어우. 우와, 나이스. 아하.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오늘도 했었어요? 아, 네.
어, 펜홀더도 했었고.
어, 아, 원래 오늘도 했어요?
네. 아이고. Wow. Nice, nice.
어떤
Wow. Nice, nice.
그래가지고 막 밀고
Nice.
그래서 이분도 안 돌아가고
아, 야. 아하. 으아. 와, 나이스. 나이스. 아하. 와우. 나이스.
와우! 오, 받을 뻔했어요. 이야. 아, 야. 아하.
어, 끝으로 그렇게
이거.
이게
아,
여덟 개, 여덟 개. 열 개 찍어놔.
하나
아, 야, 야, 야.
하나 뒤에서 올렸다고요.
쏘리.
제일 어려운 거.
네, 제일 어려운 거예요.
아니, 이 코스 중에서
잡은 게 제일 힘들다고요.
오, 예.
그렇죠.
아, 이겼다! 야. 아.
그거 왕관으로 세컨 정도 수영에서 다 보내드려요.
아하. 와우. 깜짝할 뻔했네.
너무 긴 게 안 돼.
야.
아, 이거 안 해.
드라이브.
아, 안 들어갔어.
이 정도 약하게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까?
그렇지.
네.
너무 되지.
그러면서도 임팩트 연습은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야.
나이스.
세게 걸 때는 앞으로 계속 앞으로. 임팩트 앞으로 쭉 뻗으라고.
네. 지금은 제가 들고만 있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뻗어버려. 임팩트 스윙으로.
네.
나가면서 각도를 더 아래쪽으로 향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지. 이걸 쭉 두껍게, 두껍게. 어? 지금 이렇게 올리니까 얇잖아.
네, 네. 그럼 맞으면서 약간 감는 느낌이었네요.
그렇지. 앞으로 쭉 뻗는 느낌이지. 두껍게 맞추려면 쭉 하고 나가야지. 얇게 따면 이렇게 천천히.
네. 스윙은 똑같이 합니다.
그렇지. 스윙은 똑같은데 맞춰처럼 앞으로 쭉, 그렇지.
어,
쭉 뻗어줘야지. 어, 들지 말고.
어, 앞쪽으로 간다는
어. 그렇지. 그렇지. 쭉쭉 뻗어줘야지.
아하.
제가 주는 게 어깨가 지금 들어져서 들어진 건데.
자, 밑에, 밑에. 어깨가 들려 스윙도 들리지. 그냥 뻗어야지.
네.
자, 밑에 내려가 봐.
네.
거기서 이렇게 나오면서 빼. 이렇게 내지 마, 이렇게.
아, 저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뒤로.
네.
뒤로 나오면서 스마싱, 스마싱. 아니, 드라이브 걸면서 스마싱 한다고 생각해. 자. 아니, 그러지 말고 뒤로 쭉 두껍게 맞춰. 드라이브로 스마싱. 드라이브로. 그렇지. 드라이브로. 그래. 드라이브로. 쭉. 그래. 드라이브로. 그 자리에서 쭉. 그래. 드라이브로 스마싱. 그렇지. 드라이브로 스마싱. 그래. 그게 쭉쭉 뻗는 거잖아. 어?
네. 이것도 조금만 제가 좀 눌러버리면은 여기 걸리는.
없지. 그냥 뒤로 나가. 반대로. 쭉. 그래. 스마싱 해. 그냥 누르지 말고. 그래. 또. 그렇지. 또. 쭉. 또. 더 두껍게. 그래. 두껍게. 쭉. 그래. 밑에서부터 두껍게. 그래. 그렇게 이렇게 째는 거잖아.
네.
어? 두껍게 맞지, 뻗지.
이것도 드라이브입니까?
그렇지. 그게 드라이브야. 어?
느낌은 전혀 걸리는 느낌은 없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드라이브는 스핀하고 스마싱의 반 중간이야.
예.
어?
아, 예.
중간이란 말이야.
예.
스핀을 하자니 볼이 아깝고 스마싱을 하자니 걸릴 것 같고 그렇게 팍 째버리는 거야.
예. 예. 예.
어? 자, 쇼트 대봐. 쇼트 됐잖아. 이런 볼 오잖아. 어? 이런 걸 스마싱 이렇게 딱 빵 하고 주는 거야. 라켓 쭉 그래. 그렇게 째려야 될 거야. 그걸 걸, 그걸, 그걸 넘길 거야?
예.
어? 그럼, 그럼 또 그걸 갖다 슬쩍 해줄
찬스가 왔을 때,
오, 들어갔다.
거야?
예.
어? 그런 볼을 슬쩍 해줄 거야? 또 때리자니 이건 시-, 자신이 없고 걸자니 아깝고, 어?
예. 예. 예.
그럴 때 팍 째버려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몸이 먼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예.
라켓트가 같이 몸, 라켓트가 들어가면서 가야지. 어? 대놓고 밑에서 내려갔다고 내려갔다 스마싱을 해. 밑에서부터 쭉 그래.
예.
두껍게 쭉 그래. 그렇게 째버려야 될 거 아니야.
예. 자신, 자신 있게 쭉.
푹 하고 째버려. 그건 결정구야.
예.
과감하게 째버려야 돼. 이런 거는 쭉 그래. 한 거는.
예.
어? 쭉 그래. 그러면 퍽퍽 하고 째버려야 될 거 아니야.
불러.
어? 그걸 막으면 상대방이 잘 막는 거고, 확 짤 때는 과감하게 째버리면 결정구일 때는 과감하게
예.
나이스.
스윙이 막아줘야 돼. 어영부영하면 안 된다고.
예.
결정을 내는 거 아니야, 결정을. 쭉 그래.
예.
그걸 웃어 빵 치자니, 어? 좀 이상할 것 같고, 본인 자신이 없고.
제가 타, 타이밍 자신이 없고, 예.
그래, 자신이 없고 할 땐 원래 드라이브 선수니까 드라이브 나오면서 확 째버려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어?
근데 이것도 이렇게 위에를 걸려고 하면은 또 실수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볼도.
오, 나이스 서버.
그렇지, 과감하게 들어와야지, 과감하게.
예. 예.
이렇게.
이런 건 차라리 더 두껍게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이런 두껍게 팡 하고 들어와.
예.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스마싱 온다고 생각해, 밑에서부터. 그래.
예.
밑에서부터 스마싱 해버린다고 생각하라고.
아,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그냥 밑에서 나오면서 두껍게 빵 하고 들어와 버려. 그래, 이렇게 확 째버리라고.
열렸어 이제.
때. 그 대신 이거는 회전이 없잖아.
예, 예,
어? 회전은 없고 스피드는 있단 말이야.
예, 예,
어? 그래서 얇게 따는 것은 회전은 많되 스피드는 없잖아.
예, 예,
정반대의 꼴이 되는 거야.
예,
이런 거는 회전은 무지에 많다고 이런 건 쓰, 생긴 건 회전은 많지만 스피드는 없잖아.
예, 예,
어? 그래서 이거는 스피드가 있잖아. 그러니까 볼의 구질을 갖다 변화를 줘야 되는 거야. 어? 드라이브 한 가지 가지고 안 돼.
아, 나이스.
다 하니까
야, 야.
예, 예,
막 쬐다가 들렀다 해줘야지. 어? 변화를 줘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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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그 뻥으로 들어오라고 같이 돌아가야지, 같이 앞으로. 그래. 또. 근데 이쪽 어깨가 이렇게 들어오잖아.
예.
어? 이게 같이 가야지 왜 이렇게 이렇게 쳐. 이렇게 치기는. 어? 왜 이쪽 어깨가 좀 안 돌잖아. 왼쪽 어깨 같이.
여기서 제가 왼쪽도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지금 이게 못 도는 거네요.
그래, 돌아야 되는데, 그렇지. 가면 같이 가야 되는데 이게 안 가잖아. 이게 지금 이렇게 들어, 이게 이렇게 들어와갖고 옆, 옆으로 들어오잖아.
팔로만 하는 꼴이네요. 예.
같이, 같이 가야지. 같이 잡아서. 그래. 같이 확 돌아가야 돼.
아.
째면서 잡아서. 그래. 돌아가 이쪽도. 안으로 집어넣지 말고. 그래. 이게 확확 가야지.
점프해 있는데 이걸 어떻게 돌립니까?
아, 점프하면서도 이게, 이게 안 돌아가, 이게. 어, 점프하면서도 이게 돌아가야지, 같이 옆으로. 어?
그러면서 왼발로 디드신다는 거죠, 마지막에.
그렇지.
예.
오른발. 거기서 왼발이지.
예, 예, 예.
어? 그게 확 돌아가야지 왜 안 돌아가?
그래, 확 하고 돌아가야지, 몸이. 그래, 이게 안 돌아가면 안 돼. 그때는, 야, 그때는 이게 나무, 나무가 전체잖아.
아우야, 나이스.
이건 가지잖아.
네. 네.
태풍이 불었으니까 본 나무 기둥도 다 돌아가야 되는 거야.
네.
태풍이 불었으니까.
세게 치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거 치는 건 태풍이 안 불잖아.
네.
연탄은 그건 돌아갈 필요가 없잖아. 태풍 불 때는 움직이.
그러니까 이게 제가 자신이 안 돼, 자신이 없으면 여기서 발만 들어가서 이, 이렇게만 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볼을. 근데 점프해서 치고 그 다음에 착지하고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어.
이렇게 좀 앞쪽으로 짧거나 높으면.
뒤로 떨어져야지 그런 거는. 어?
아.
세게 치고 나서 빠방 맞으면 뒤로 돌아가야 된다고. 자, 그리고 지금 문제가, 지금 현재 문제가 뭐냐면, 최고 문제가 다 서봐.
예.
다 걸어봐. 그렇지.
어, 나이스.
오른팔이 가. 그렇지.
잘하시네.
가서 쭉 보고 가. 오른발 잡어. 그렇지. 오른발 붙지 말고 쓱 따라가. 그렇지.
나이스.
그게 휙 하고 가. 쭉. 그래. 또. 그렇지. 또 오른발 잡어.
아, 역시.
그래. 또. 그래. 오른발이 잡어. 오른발 쭉 가. 그래. 또.
그렇지.
그래. 또. 그게 지금 문제라고. 어? 거기 돌면 안 된단 말이야.
예.
어? 자, 그리고 본인 서브
아이고.
여기서 풋워크는 오른발로 하고 그 다음에 왼발로도 중심.
중심 이동이 해야지.
예.
그래, 뻥 째지지.
근데 여기서 급하면은 여기서 이것밖에 안 되거든요.
어, 급한 건 어쩔 수 없어. 근데 완전히 잡혀, 잡혔을 적에, 어?
예.
딱 맞았을 적에 빵 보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왼발로 가면 뒤, 몸이 뒤로 빠지는 느낌.
옆으로다가 이렇게 되면은, 야, 이렇게, 어, 이렇게 잡아봐, 잡아봐.
하고 옆으로 이렇게. 예. 예.
자, 이렇게 하지, 이렇게 됐잖아.
어우, 야.
예.
오른발이 갔잖아.
예.
또 다시 이렇게 오는 거야. 중심이 좀 밀어주듯이.
예.
어? 그러니까 자꾸만 여기 가서 이렇게 도니까 이쪽 발이 중심 이동이 안 되니까 밀질 못하니까 몸이 어떻게 돼?
예.
도는 거야.
예.
어? 여기서 이 발을 이렇게 줘야 안 도는데 여기서 중심 이동이 안 돼. 이렇게 이 발이 들리니까 뺑그로 도는 거란 말이야 지금.
예. 왼발이 들어져 있어서.
어?
예.
이쪽 발에 힘을 안 옮겨주고 이쪽 발에 힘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이게 도는 거란 말이야.